안녕하세요. 말씀을 먹어라 가족 여러분, 부활 제육 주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부활 육 주일에 듣게 되는 복음 말씀은 사랑 안에 머무르라는 예수님의 초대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이 말씀이 제가 사랑하는 동료 신부의 서품 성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친숙하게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어떤 성구를 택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라고 해서 이렇게 소리를 외치는 사람이 되었고, 그 친구는 사랑 안에 머무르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택해서인지 신부들과도 잘 머무를 줄 알고 또 신자들과도 잘 머무르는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한 주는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시고 사람들과도 더 머무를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작 기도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노래로 만든 성가가 있습니다. 함께 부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세상 사람들 그것을 보고 서로 사랑하리라. 모두 내게 오리라. 주님 내 이웃의 소박한 웃음에서 당신을 봅니다. 주님 내 이웃의 말없는 눈물에서 당신을 느낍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계명 따라 서로 사랑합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다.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너희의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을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의 복음은 좁게는 지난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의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조금 더 넓게 보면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부터 시작된 세종례, 최후의 만찬, 그것에 이어지는 예수님 고별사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해당됩니다. 지상에서의 삶을 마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 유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형식은 이야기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담화식의 구성 방법을 띠고 있습니다. 담화식 구성 방식을 읽는 방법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설화식, 이야기식 구성과 기본적인 맥락은 같이 합니다. 어디에서 지금 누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고 계시는가. 세종례 최후의 만찬을 하는 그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는 오늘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방법 가운데에는 신부님께서 강론을 하신다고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때로는 교장 선생님의 훈화를 듣는 시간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말들은 처음에 하기도 하고 마지막에 하기도 합니다. 어느 부분에다가 강조점을 둘 것이냐. 또 중요한 이야기는 반복적으로 합니다. 오늘 반복되는 단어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강하게 명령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오늘 복음에도 소개되고 있죠. 거기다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그랬죠. 오늘 그 부분은 빠져 있지만 나머지의 부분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복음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우선 반복적인 단어들을 찾아보면 여러분들 눈에는 어떤 것들이 뜨이십니까? 그냥 단순하게 보아도 사랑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려 아홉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또 머무르다라는 단어도 한 세 번 정도, 그리고 명령, 열매, 아버지라는 단어도 많이 나왔고요. 계명, 뭐뭐 하는 것처럼이라는 표현도 많이 나왔습니다. 친구라는 단어도 한 세 번 정도 나왔죠. 또 명령법도 많이 사용되었죠. 사랑 안에 머물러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런 표현들이 명령법들입니다. 반복되는 단어와 명령으로 사용된 단어가 또 이렇게 중복되는 부분들도 있겠죠. 이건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별표까지도 해서 중요한 단어로 부각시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선언을 하시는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너를 더 이상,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친구라고 부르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도 선언에 해당됩니다. 내가 오늘 한턱 내겠다. 이제 나를 형이라고 불러라. 이런 것들 선언이지 않습니까? 꽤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의 본문 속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오늘 전반부에서는 사랑 안에 머무르라는 내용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이렇게 사랑하라는 말씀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서 보게 될 것은 사랑 안에 머물러라, 그 말씀을 들려주신 이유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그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그리고 당신의 사랑 안에 머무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기쁨을 주기 위해서라는 것. 머무르다 라는 단어에 대해서도 한번 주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형제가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해 계셔서 모처럼 아버지 병실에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는데 그 시간이 무척이나 어색하더랍니다. 평상시에는 어머니도 계셨고 부인도 있었고 애들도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굳이 말할 필요도 없었는데 또 아버지 또한 그러하셨는데 단 둘이 있었을 때의 그 머무름이 꽤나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머무름도 처음부터 그게 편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훈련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훈련. 누군가가 사랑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냥 몸만 실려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내가 주도적으로 머무름을 할 수 있는 노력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강조해서 소개되는 것이 바로 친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벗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 꽤나 참 불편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친구가 될 수 있는가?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신 분도 예수님이시지만 말씀을 실천하신 분도 예수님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친구가 되라는 초대에 앞서서 당신이 바로 우리의 친구가 되신다는 말씀을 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친구라고 하는 단어가 사람들끼리도 통용되지만 하느님의 벗이라고 일컬어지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었죠. 아브라함을 하느님의 벗이라고 부릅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었기에 그렇게 부를까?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에 그렇게 하느님의 벗이라고 불리게 된 그 모습을 소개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이 친구라 하십니다. 종이 아니라 친구라고. 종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신지를 모르는 것이 종인데, 친구는 이 상황 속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의 현실 안에서도 예수님의 종이 아니라 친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를 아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 삶으로 초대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저는 이 머무르다, 사랑, 기쁨, 친구, 우리를 예수님께서 택하셨다, 이런 많은 주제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 친구라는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머무르고 싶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복음으로 선포되는 까닭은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는 대목에서 찾게 됩니다. 하느님이 인간을 친구라 부르십니다. 혹시 외롭고 힘겨운 여정, 곁에 아무도 없다는 그런 순간들, 이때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라는 것, 벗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그분이 나의 친구가 되어 주셨다는 것, 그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인간적인 친분관계에만 얽혀있는 우리 자신이 예수님과의 친분관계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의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을 때는 예수님 곁에 딱 붙어 있지만 안 좋을 때는 예수님을 늘 헌 짚신처럼 취급하는 유혹도 늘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끼리도 의리가 없으면 금방 멀어지지 않습니까? 친구라는 단어의 그 어원을 들어가다 보면 등에 상대의 짐을 짊어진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들 서로의 친구들의 짐도 좀 짊어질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하여 하고 싶어 하시는 그 일들을 나의 등 뒤에도 지니고 갈 수 있는 의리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친구끼리는 서로 말하는 투도 행동하는 것도 비슷해지는 것 같습니다. 친구는 닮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도 그분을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벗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하신 그 친구를 따라서 살았던 콜베 신부님 같은 분도 계십니다. 이태석 신부님 같은 분도 계시죠. 그렇게 영웅적으로 친구의 모습을 따라가지는 못하더라도 우리의 일상 안에서 구체적인 삶 안에서 그렇게 친구의 모습을 조금씩 닮아가는 것, 아파하는 이에게 또 힘겨워하는 이에게 작은 사랑을 실천하는 사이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간을 살면서 예수님의 친구 되셨음을 감사하고 또 세상에서 누군가의 진한 친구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연예인이 그러더라고요. 의리! 저도 한번 외쳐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의리 지키면서 그분의 친구가 되어 살아가 보도록 합시다. 마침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